좆됐다. 이번 주 개등 방송 없겠다. 자, 오늘 신격사이 혀를 깨물어가지고 상당히 아프네요. 피도 나고 부었어요. 그래가지고 좀 발음이 셀 겁니다. 알아두시고요. 일단 오늘 신격사리는 5개 정도가 나왔는데요. 애널라이저, 그리고 리치완드, 라이트닝 블레이드는 마일리지로 구매 가능하고요. 이 조디악은 mana가 차는 게 아니라 HP가 차는 조디악이고요. 별로 그렇게 많이는 안 찬다네요. 그리고 상자로밖에 얻을 수 없는 악세사리가 이 황금 모아이랑 그리고 다크 힐데, 데스 힐데, 이게 두 개가 있고요. 그리고 이번에 풀린 악세가 레거시 골드, 이거 1900 상자였는데 이거를 그냥 갖다 뿌려버리고요. 크라켄이랑 쿨레가 풀렸네요. 이 정도? 일단은 데스 힐데랑 모아이를 목표로 할 것 같고요. 이후의 상황은 봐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컨디션이 별로 좋은 게 아니라서 빨리 갈게요. 갑시다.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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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리지, 말리지, 빡치기, 빡치기, 빡치기. 펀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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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펀치. 발차기, 발차기, 발차기. 자, 감자칼, 발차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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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쓰레기, 발차기, 발차기, 발차기. 망한 것 같은데요? 박치기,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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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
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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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쓰레기, 쓰레기, 빡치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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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빡치기. 상급 스피드 카드로 써? 자, 여러분들 50개 깠거든요. 왜 안 나와요? 아이스게베르, 마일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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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일리지. 엠페러스 레거시 골드. 마일리지, 마일리지, 마일리지. 저거 떠도 <laughs> 의미 없어. 야, 오늘 뽑아야 될 게 5개인데 한 개도 안 떴어요? 마일리지, 이클립스, 마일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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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수라. 그 아수라 아니에요. 그냥 아수라예요. 저때다 이번 주 개는 방송 없겠다. 마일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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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일리지. 불사 리치완드 마일리지 100개짜리에요. 마일리지, 마일리지, 아예 북북 아수라. 그리고 마일리지. 제일 구린 게 떴네. 자, 마일리지 뜰 것 같아요. 오케이, 마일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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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일리지. 오, 애널라이저. 보급상자 마일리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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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일리지. 오케이, 쓰레기. 빡치기, 빡치기, 빡치기. 오! 나이스! 오, 봉인이 떴어요, 여러분들. 봉인. 아, 그리고 슈아까지! 오케이! 나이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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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이또! 야, 봉인이 떠버렸어, 봉인이! 으이! 마일리지, 마일리지, 아, 마일리지, 아, 마일리지, 아, 마일리지, 아, 어비스 인페르노까지. 뭐뭐 나왔죠? 잠깐만요. 뭐뭐 나왔습니까? 자, 힐데 빼고 다 나왔네요. 근데 힐데가 지금, 잠깐만요. 마일리지가 몇 개 있죠, 마일리지? 자, 267개. 즉슨?
160개를 깔 수 있다. 160개를 까서 데스 힐데를 먹으면은 게임 끝. 간다. 오케이. 모두 열기. 염자권. 데스힐데만 뜨면 돼. 자, 하나. 자, 라이트닝을 먼저 사고 하자고요? 그거는 바보죠, 바보. 딱 봐도 문과네요. 당연히 서순이 이게 맞습니다. 늦게 사야 돼요. 자, 둘, 셋. 근데 없어도 먼저 지는 게 맞아. 넷. 왜냐, 라이트닝은 그렇게 갖고 싶지 않거든. 다섯. 여섯. <clears throat> 일곱. 여덟. 아, 이용해서 왜 눌러? 8개. 9개. 아, 진짜 데스일드에 뜨면 딱 졸업이거든요? 안 뜨냐? 10개. 한 개씩 까야 잘 나오던데. 이게 내가 근데 이중 잣대를 알려줄까요? 내가 한 개씩 까줘? 왜 한 개씩 까요? 모두 얘기해요. 그럼 모두 얘기하죠? 한 개씩 까야 잘 떠요. 어쩌라고요, 저보고 여러분들. 니들 돈으로 까세요. 몇 개였죠? 내가 저거를 몇 년 동안 봤어. 몇 년 동안 똑같아요, 그냥. 이렇게 해도 지랄이고 저렇게 해도 지랄이에요. 어! 떴냐? 어! 그렇지! 나이스! 인간 승리! 이야, 오랜만에 다 떴다. 어우, 예. 다 떴어. 야, 드디어 졸업했다. 와. 여러분들 100개로 다 얻었어요.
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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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ow. 자, 나머지 마일리지 45개 깔게요. 와우, 와우, 너무 좋아. <laughs> 다 떴어, 다 떴어, 다 떴어. 여기서 모아이가 봉인 안 된 걸로 뜬다? 아, 그럼 제가 GM이죠. <laughs> 뚜루두루두뚜. 이거 존버 안 돼요. 개뎀이 존버 해가지고 다음 상자에 아껴 쓰는 거를 막아놨기 때문에. 아, wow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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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잘 뜨는데 오늘? 이야. <laughs>
그 정도로만 리액션 하시면 될 거 같아요 히히으.
너 누구야? 자, 이렇게 오늘 전부 다 깠네요. 오랜만에 all clear. 진짜 오랜만이다. 상급 테크닉, 점프, 냉기, 전기, 디펜스. 일단은 상자 끊어주고요. 완벽합니다. 와! 오!
아, 재미없어.
오! 오!
약 올릴라고 충전해놨는데 치킨이나 사먹자.
아이고, 미친 호랭이님이 5만원. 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 자, 녹화 끊어주고요.